여러분 안녕하세요. 공감 디자이너 하투빠입니다. 오늘은 유명한 밈의 주인공 공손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의 손찬이형 공손찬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출발! 공손찬은 지극히 자기중심적인 인물이었습니다. 자신의 실력을 지나치게 과신했으며 세상의 중심은 바로 본인이라고 생각했죠. 공손찬은 대단한 미남이어서 여자는 물론이고 남자들도 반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유비도 그런 사람들 중 하나였다고 하죠. 유비는 노식의 수하에서 동문수학할 때 공손찬을 만난 후 그를 형님으로 모시며 따릅니다. 공손찬이 출세의 길을 걷게 된 것도 그의 잘생긴 용모 덕분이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요서군 영지현의 제일가는 부호였지만 어머니는 기생 출신이었죠. 당시 자식은 어머니의 신분을 따랐으므로 공손찬의 출세길은 매우 제한적이었습니다. 그러나 공손찬은 요서 태수의 눈에 들어 그의 사위가 되었습니다. 아마도 태수의 딸이 그에게 반했기 때문일지도 모르죠. 태수는 공손찬을 키워주기 위해 노식문화에 유학을 보내기까지 합니다. 이런 유형들은 자기가 잘나서 사람들이 무조건 따른다고 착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잘난 인물의 능력까지 뒷받침되었다면 좋겠지만 공손찬에게 그것이 부족했죠. 공손찬은 자기 생각대로 일을 처리하고 과거의 성공 경험에만 의지했습니다. 공손찬이 요동 속국의 장사가 되었을 때의 일입니다. 수십의 기병을 데리고 순찰 나갔다가 갑자기 나타난 선비족 군대에게 포위를 당하는 일이 있었죠. 하지만 결사적으로 싸운 결과 선비족의 군대를 돌파하는 데에 성공했습니다. 이로 인해 공손찬의 이름이 처음으로 알려지게 되었고 그 공적으로 탁현 현령으로 승진하게 됩니다. 공손찬의 이 경험은 후일 몇 번의 싸움을 통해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이때부터 농성 후 빈틈을 노려 반격하는 전술이 공손찬의 주특기가 되었습니다. 공손찬은 창의력이 부족했으므로 늘 똑같거나 혹은 비슷한 전술로 싸웠습니다. 이후에도 같은 전술로 성공을 거두지만 결국은 이것이 패망의 원인이 되고 맙니다. 원소와의 대결에서 원소가 대대적으로 공격에 나서자 공손찬은 역경에 틀어박혀버립니다.
공손찬은 끝까지 농성했으나 원소는 이미 모든 준비를 단단히 마친 후였죠. 원소는 계속 공격했고 결국 10겹으로 이루어진 성을 함락시켜버립니다. 최후의 순간에 공손찬은 처자식들을 죽이고 본인도 자결해버립니다. 비참한 최후였죠. 공손찬은 원소와의 싸움에서 연전연패 후 역경이라는 거대 성채를 구축하고 거기에 짱박혀버립니다. 역경이 소재한 역현은 발해와 연결되어 각종 물자의 수송과 운반이 용이했던 지역이었죠. 역경의 규모는 어마어마해서 10겹의 성채와 10겹의 참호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요즘 기준으로 중앙 누각 높이는 약 22m에 달했으니 대략 10층 높이의 건물과 맞먹습니다. 공손찬은 이 성 안에 300만 석의 곡식을 쌓아놓았습니다. 이런 엄청난 규모의 성곽과 누각을 축조하고 300만 석의 곡식을 쌓기 위해서는 어마어마한 물자는 물론 엄청난 인력이 동원되었습니다. 공손찬이 유주 백성들을 무한대로 수탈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겠죠. 삼국지 연의에서는 공손찬이 개교 싸움에서 원소군의 선봉장 국위에게 졌을 때 조자룡이 나타나 공손찬을 구해주었다고 말합니다. 이 싸움에서 국의는 조자룡에게 죽임당했다고 하는데 이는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국의는 원소군의 맹장으로서 원소의 하북 제패에 지대한 공헌을 했습니다. 국의는 자신의 공적을 과시해 교만하게 행동했기 때문에 결국 원소에게 중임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공손찬의 모습으로 MBTI를 유추해본다면 아마 ISFJ에 가까울 듯 합니다. ISFJ는 임금 뒤편의 권력형으로 성실하고 온화하며 협조를 잘하는 유형입니다. 참고로 MBTI는 총 16가지의 유형으로 나뉘며 인물들의 유형은 저의 지극히 주관적인 의견입니다. 지금까지 공손찬에 대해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한때 원소와 자웅을 겨룰 만큼 강대했던 공손찬이었기에 그의 최후가 아쉽기만 합니다. 만약 공손찬이 조금만 더 겸손하고 차분했다면 원소와의 싸움 결과는 달라졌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그랬다면 조조와 싸우게 되는 건 원소가 아니라 공손찬이었을지도 모르겠네요. 물론 결국 승자는 조조였을 것 같긴 하지만 그렇게 따진다면 원소에게 진 것이 어쩌면 다행일지도 모릅니다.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도 삼국지 속 매력적인 인물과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네잎클로버의 행운과 세잎클로버의 행복이 가득하길 바라며 지금까지 공감 디자이너 하투빠였습니다. 모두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